어김없이 활기찬 밤. 화 원숭이가 움기 시작하자 이를 본런 원숭이도 움직이 시작하는 새. 민원 안 들어가요. 나는 이발 회사에서 이 짓거리 하고. 몇분 후에. 아기, 아기, 에 아기, 아기, 아기. 몇분 후에. 아기, 아기, 아기. 몇분 후에. 아기, 아기, 아기. 몇분 후에. 아기, 아기, 아기. 아기, 아기, 아기. 몇분 후에. 아기, 오늘도 정말 날씨가 곱지 <laughs> 않나. 대세변함 그래. 봐라. 대세변함 <laughs> 봐라. <웃음> 안녕하세요, 방무본님. 오늘도 되게 수고하시네요. 오늘도인사부는 <laughs> <아니, 웃음> 어, 인사니 정말 잘하고 있네요. <laughs> 내가 봤을 때는 더빙팀부터 감사 들어갈 것 같아. 나빠요, 나빠요. 청무국 회의 중 운영부인 음, 음, 애카님이 자리를 비우게 되었고 녹음 사실을 모른 채. 음, <laughs> 총무국장 다크닝과 인사부 와이티님의 의미 모를 <laughs> 은밀한 대화를 나누기 시작합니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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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환사 한명이 음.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나빠요 나빠요 말도 안 되는 소리. 말도 안 되는 소리? 그건 내 특기라고. <웃음> <웃음>